여기 서울 도심의 한 식당에서 점심시간을 맞이한 직장인들의 표정을 들여다봅니다. 평범해 보이는 냉면 한 그릇의 가격이 어느새 1만 6천 원을 넘어섰습니다. 불과 1년 전만 해도 상상하지 못했던 가격표 앞에서 사람들은 주저하고 계산대 앞에서는 한숨이 깊어집니다. 거리로 눈을 돌려보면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시위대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지만 기업들의 실적 그래프는 차갑게 식어만 가고 있습니다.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데 우리의 지갑은 얇아지고 경제는 제자리 걸음을 하는 이 기이하고도 공포스러운 상황, 우리는 이것을 스태그플레이션이라 부릅니다. 오늘 우리는 1970년대 오일 쇼크 당시 전 세계를 공포에 떨게 했던 그 경제의 망령이 지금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경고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밥상 물가는 20% 넘게 올랐는데 월급은 그대로이고 대출 이자는 숨통을 조여오는 이 상황은 단순한 불황이 아닙니다. 이것은 중앙은행조차 가장 두려워하는 최악의 시나리오, 즉 가난해지는데 모든 것이 비싸지는 역설적인 고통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이 경제적 현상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차가운 숫자들을 직시해야만 합니다. 통계청이 발표하는 소비자 물가지수, 즉 CPI가 3%에서 4%를 상회하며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Our analysis clearly shows an upward trajectory, confirming the strong performance across all major sectors this quarter.
반면에 국가 경제의 활력을 나타내는 국내 총생산 GDP 성장률은 1.5% 미만으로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경제가 성장하면 물가가 오르고 경기가 나빠지면 물가가 떨어지는 것이 상식적인 경제 원리입니다. 하지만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 침체를 뜻하는 스태그네이션과 물가 상승을 뜻하는 인플레이션이 동시에 덮치는 기형적인 재난입니다. 이것은 마치 독감에 걸려 몸은 쇠약해져 움직일 수 없는데 열은 40도까지 펄펄 끓어오르는 위독한 환자의 상태와도 같습니다. 경제의 기초 체력은 바닥났는데 비용의 열기만 뜨거운 이 상황은 정책 입안자들에게도 그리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가장 풀기 어려운 난제 중 하나입니다.
Wait, this path isn't on the map.
이 거대한 폭풍의 첫 번째 신호는 바로 비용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전쟁과 기후변화라는 통제 불가능한 변수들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산유국의 분쟁은 원유 가격을 끌어올렸고 이상기후는 곡물 가격을 폭등시켰습니다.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은 에너지의 90% 이상을 해외 수입에 의존하는 에너지 빈국입니다. 국제 유가가 기침을 하면 한국 경제는 독감을 앓을 수밖에 없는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물건을 만들 때 들어가는 전기료, 가스비, 원자재 가격이 모두 오르니 기업은 살기 위해 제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소비자가 지갑을 닫아서가 아니라 물건을 만드는 비용 자체가 비싸져서 발생하는 이 인플레이션은 경제의 공급망 전체를 마비시키는 치명적인 독소와 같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우리의 급여 명세서와 장바구니 사이의 괴리에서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바로 실질 임금의 마이너스 성장입니다. 뉴스에서는 임금이 2% 올랐다고 떠들썩하지만 실제 물가가 4% 올랐다면 우리의 삶은 후퇴한 것입니다. 숫자로 찍힌 월급은 분명 조금 늘어났는데 마트에서 살 수 있는 물건의 개수는 오히려 줄어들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구멍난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아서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삶의 질은 서서히 바닥으로 가라앉게 됩니다. 노동자들은 삭감된 구매력을 회복하기 위해 더 높은 임금을 요구하게 되고 기업은 이를 방어하기 위해 다시 제품 가격을 올리는 악순환의 고리가 형성됩니다. 결국 국민들은 허리띠를 졸라매는 것을 넘어 생존을 위해 소비 자체를 포기해야 하는 처절한 상황으로 내몰리게 됩니다. 기업들의 상황은 어떨까요? 세 번째 신호는 바로 좀비 기업의 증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 빌딩 숲 속에서 벌어들인 돈으로 이자조차 갚지 못하는 한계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살아있으나 죽은 것과 다름없다는 의미에서 좀비 기업이라 부릅니다. 이자 보상 배율이 1 미만이라는 건 기업이 영업활동으로 번 돈보다 갚아야 할 이자가 더 많다는 뜻입니다. 과거 저금리 시대에는 싼 이자로 연명할 수 있었지만 고금리라는 거친 파도가 밀려오자 이들의 숨겨진 부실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파산하지 않고 끈질기게 버티면서 사회적 자본과 인력을 붙잡아두고 결과적으로 건강한 기업으로 가야 할 자원까지 고갈시킴으로써 경제 전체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뇌관이 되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은 실물 경제보다 훨씬 더 예민하고 빠르게 반응합니다. 네 번째 신호는 채권 시장에서 나타나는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입니다. 일반적으로 돈을 오래 빌려줄수록 이자를 더 많이 받는 것이 상식입니다. 따라서 장기 국채 금리가 단기 국채 금리보다 높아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시장이 미래를 지독하게 비관할 때 투자자들은 당장의 수익보다는 안전한 장기 채권으로 몰려들게 되고 이로 인해 기이하게도 단기 금리가 장기 금리보다 높아지는 역전 현상이 발생합니다. 역사적으로 이 지표가 나타날 때마다 어김없이 경기 침체가 뒤따랐다는 사실은 우리를 더욱 불안하게 만듭니다.
채권 시장의 경고음은 단순한 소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대한 폭풍우가 오고 있으니 당장 피할 곳을 찾으라는 자본시장의 날카로운 비명과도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는 사람들의 마음, 즉 심리에서 나타납니다. 소비자 심리 지수가 바닥을 치고 있다는 것은 경제의 가장 큰 동력인 소비가 멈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지갑을 가장 먼저 닫습니다. 꼭 필요한 생필품이 아니면 절대 사지 않겠다는 비장한 각오가 소비시장을 얼어붙게 만듭니다. 백화점의 명품관은 한산해지고 동네의 카페와 식당들은 텅 빈 테이블만 지키게 됩니다. 소비가 줄어드니 기업은 투자를 줄이고 투자가 줄어드니 일자리가 사라지는 악순환. 이 심리적 위축이야말로 스태그플레이션을 장기화시키는 가장 무서운 요인 중 하나입니다. 경제는 심리라는 말이 있듯이 대중의 공포심은 그 어떤 경제정책보다 강력하게 실물 경제를 위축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는 한국은행의 고민은 깊어만 갑니다. 중앙은행은 지금 진퇴양난, 그야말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치솟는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자니 가뜩이나 위태로운 경기와 빚더미에 앉은 가계가 무너질 것이 뻔합니다. 그렇다고 죽어가는 경기를 살리기 위해 금리를 낮추고 돈을 풀자니 걷잡을 수 없는 인플레이션의 불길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됩니다. 브레이크를 밟아야 할지 엑셀을 밟아야 할지 결정할 수 없는 운전자처럼 통화 정책의 방향성을 잃은 채 시장의 눈치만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는 과거의 경제 교과서에 나오는 해법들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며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이 전례 없는 가시밭길임을 시사합니다. 이 경제적 한판은 우리의 일상을 어떻게 바꿀까요? 가장 직접적인 타격은 직장인들의 점심시간에서부터 느껴집니다. 런치플레이션이라는 신조어가 생길 만큼 점심 한 끼 해결하는 것이 부담스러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10,000원짜리 한 장으로는 제대로 된 식사를 하기 힘든 현실은 직장인들에게 깊은 박탈감을 줍니다.
Everything is collapsing.
더 큰 문제는 중산층의 붕괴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모은 자산의 가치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녹아내리고 실질 소득은 줄어들어 중산층이 빈곤층으로 전락할 위험이 커집니다. 사회를 지탱하는 허리인 중산층이 흔들린다는 것은 국가 경제의 안정판이 깨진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장기적으로 회복하기 힘든 사회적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I told you this wouldn't work out! That is absolutely not what happened.
경제적 고통은 필연적으로 사회적 갈등으로 번지게 마련입니다.
You are twisting the facts again!
생활고에 시달리는 노동자들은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거리로 나올 것이고 기업은 경영 악화를 이유로 이를 거부하며 노사 갈등은 극에 달할 것입니다. 파업과 시위가 일상화되고 사회 구성원 간의 신뢰가 무너지는 것은 경제지표의 하락보다 더 무서운 결과일 수 있습니다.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 사이의 격차는 더욱 벌어지고 성실하게 일하면 잘 살 수 있다는 사회적 믿음이 깨질 때 오는 혼란은 우리 사회를 내부에서부터 탔게 만들 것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의 통합을 저해하는 심각한 병리 현상을 동반한다는 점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폭풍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첫 번째 전략은 철저한 방어입니다. 지금은 공격적인 투자로 수익을 낼 때가 아니라 가진 것을 지켜야 하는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고정 지출을 과감하게 줄이고 현금 흐름을 확보해야 합니다. 최소 6개월에서 1년치 생활비를 비상금으로 마련해 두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마치 겨울잠을 준비하는 동물처럼 에너지를 비축하고 혹독한 추위를 견딜 준비를 해야 합니다. 넷플릭스 구독료 같은 작은 지출부터 검토하고 대출 이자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현금은 위기의 순간에 당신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방어만으로는 부족하다면 조심스럽게 공격 전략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역사는 인플레이션 시대에 빛을 발하는 자산들이 있음을 증명해 왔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금입니다. 화폐 가치가 종이 조각처럼 떨어질 때 실물 자산인 금은 구매력을 보존해주는 안전한 피난처가 됩니다. 주식시장에서는 필수 소비재에 주목해야 합니다. 아무리 경기가 어려워도 사람들은 밥을 먹어야 하고 아프면 약을 먹어야 하며 전기와 수도를 써야 합니다. 식음료, 헬스케어, 유틸리티 관련 기업들은 화려한 성장성은 없지만 최악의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칠 때는 튼튼한 벙커와 같은 자산에 숨는 것이 현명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Door 1, door 2, or door 3?
미래는 누구도 정확히 예측할 수 없지만 우리는 세 가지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습니다.
This is harder than I thought.
가장 우려되는 나쁜 시나리오는 2년에서 3년 이상 깊은 경기 침체가 지속되는 것입니다. 이는 30% 정도의 확률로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고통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50%의 확률은 muddle through, 즉 근근히 버텨나가는 시나리오입니다. 저성장이 고착화되고 물가는 서서히 잡히겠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치고 힘들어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0%의 희망적인 시나리오는 전쟁이 끝나고 에너지 가격이 급락하며 경제가 극적으로 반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최악을 대비하되 최선을 희망하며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지더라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 긴 이야기의 끝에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입니다.
다가오는 경제의 겨울은 생각보다 길고 추울 수 있습니다. 지금은 무리하게 바깥으로 나가 사냥을 하거나 모험을 즐길 때가 아닙니다. 두꺼운 옷을 입듯 현금을 확보하고 따뜻한 집안에서 체온을 유지하듯 리스크 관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태양이 다시 떠오를 때까지 웅크리고 버티는 것은 비겁한 것이 아니라 가장 용기 있고 지혜로운 생존 방식입니다. 섣불리 바닥을 예단하고 투자에 뛰어들기보다는 확실한 봄의 신호가 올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십시오. 살아남은 자만이 다음 상승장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투자의 격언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무겁게 느껴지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막연한 공포보다는 냉정한 현실 인식이 우리를 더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Ride the waves with confidence.
오늘 전해드린 이 내용이 물가와 경기로 인해 밤잠을 설치고 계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We ensure a safe and steady voyage.
경제의 파도가 아무리 거세도 준비된 배는 뒤집히지 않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이 영상을 나누며 함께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 더 깊이 있는 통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